안녕하세요. 본교의 입학설명회에 참석해 주신 학생과 학부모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강원 애니고는 문화 콘텐츠 산업을 이끌어 나갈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2010년 개교한 명문 특성화고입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애니메이션과 만화창작, 영화, 방송 등의 전문적 영역을 교육하고 있으며 지금 세계에서 주목하고 있는 한국의 문화를 보다 넓고 심도 있게 세계에 알리는 차세대 한국 문화의 선도자가 될 수 있도록 전 교육가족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의 세계화를 이끌어 나갈 다양한 콘텐츠 개발과 제작에 특화되어 있는 강원 애니고에서는 여러분의 기대에 부족함이 없는 학교가 되도록 전 교직원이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